현실적 비뇨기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뇨기훈련소입니다. 벌써 약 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비뇨기과 외에 성형외과에서도 혁신적인 필러로 불렸던 시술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쿠아필러이고 구십팔 퍼센트가 물이라 안전하다라는 내용의 필러인데, 하지만 지금 그 물은 몸속에서 별로 좋지 않은 반응으로 많은 분들이 제거를 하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실제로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 예전에 넣은 필러인데 괜찮냐고 물어보는 아쿠아필러 부작용의 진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쿠아필러는 자연스럽고 오래가는 남성 확대술로 많이 쓰였던 제품입니다. 남성 확대 말고도 성형외과에서도 가슴이나 얼굴 등에 쓰였었고, 성분을 보면 구십팔 퍼센트는 물, 이 퍼센트는 폴리아미드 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시에는 체내에서 분해되지 않고 형태를 유지한다며 안정성과 지속성을 내세웠었고, 하지만 문제는 몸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 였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 멀쩡합니다. 하지만 몇 달 혹은 몇 년이 지나면서 이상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음경이 울퉁불퉁해지고 필러가 아래로 흘러 음낭, 하복부 쪽으로 이동하고 딱딱한 덩어리가 만져지고 통증이 생깁니다. 이런 증상들은 염증 반응도 염증 반응이지만, 즉 이물 반응, 거부 반응입니다. 몸이 이건 내 것이 아니다라고 방어하는 반응입니다. 게다가 아쿠아필러는 물처럼 퍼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퍼지면 완전 제거가 불가하고, 절개하여 일부를 긁어내고 제거하여도 남은 겔들이 계속 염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부에 지속적인 고름집이 생길 수도 있고 일부는 괴사나 흉터로 변형도 발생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필러가 신경 근처를 자극하면 통증, 감각 이상을 유발시킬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 오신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필러 넣은 지 약 십 년 가까이 되었는데 요즘 갑자기 아프고 딱딱하다, 정확하게 어떤 필러를 넣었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 일단 의심을 해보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필러가 어떤 필러인지는 추적할 수는 없어서 혹시 제거를 할 경우에 지속적 통증, 추가 수술 가능성, 피부 이식 등을 안내드리고 동의서를 받고 수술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쨌든 방치하는 것보다는 빠른 제거를 하여 살려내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빠른 제거 수술을 권해드리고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수입 판매가 금지되어 있고 제거 수술 환자가 증가되는 추세입니다. 지금은 공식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물질이지만 과거 시술받았던 분들의 잔존 필러는 여전히 몸속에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금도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말씀드렸듯 조기에 확인하는 겁니다. 만약 딱딱한 덩어리, 모양의 변화, 통증이 느껴진다면 방치하지 마시고 음경 초음파, 촉진 및 검진 등을 통해 범위와 증상을 정확하게 병원에서 확인받아야 되며, 제거는 대부분 절개 후 제거술 형태로 진행되고 심한 경우에는 충분한 배농 후 피부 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무섭다고 하여 방치보다는 빠른 결정이 음경을 살릴 수 있는 일이라 불편하시면 바로 병원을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한때는 혁신적인 영구필러 확대술로 불렸지만 지금은 제거 수술의 원인이 되어버린 아쿠아필러입니다. 혹시 과거에 시술을 받으셨는데 지금 불편 증상이 있다면 병원 방문을 하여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비뇨기훈련소였습니다. 추가 비용이나 문의사항은 댓글에 고정된 카톡 채팅 부탁드리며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